네, 안녕하세요. 제가 또 요번에 이순 섬기게 된 예수 반석교회 유승희 집사님입니다. I had the privilege to visit LCO and St. Croix, Wisconsin, May 30th through yesterday. I came back yesterday with 홍 사모님. 첫 번째 일순에 대해서 제가 갔다 온 거를 잠깐 보고 드릴게요. 그 아까 목사님 얘기한 대로 일순은 그 LCO는 지금 그 데버라 홍 선교사님이 거기서 starting February 2018부터 지금 거기를 선교사로 섬기고 있는데요. 우리가 매년마다 이 모일 때 그 데버라 선교사님이 섬기는 그 지역 또 어디서 reside하고 이런 걸 많이 우리가 귀로만 들었는데 저도 가니까 조금 놀랬어요, 사실은. 거기를 갔는데 그 데버라 선교사님이 섬기고 있는 거기가 지금 그 Christian family, Becky and Jason 선교사님은 아니죠. 아, 제이슨.
Jason.
네, 거기 Christian family인데 거기에 지금 한 섹션에서 거기서 reside하고 있는데 lot of times 폴 목사님이란 사모님이 뭐 barn에 뭐 goat 이런 걸 얘기하셨는데 가니까 그거보다 더 안 좋은 적이었어요, 사실은. 그 안에 like a barn 같은데 그 좀 알루미늄 컨테이너 같은 barn인데 그 안에 들어가면은 정말 there's nothing. 그냥 정말 concrete에 concrete도 little spots, wall도 hole가 있고 정말 거기 지나가는 길에도 lot of 그때는 아마 우리가 며칠 후에는 grass를 cut했는데 grass도 grow하고 물에 철럭철럭철럭 하면서 가서 있는데 rooster 밖에 있고 geese, chickens 뭐 안에는 쥐도 왔다 갔다 하고 안에 또 one section은 또 그 toilet이 있는데 toilet 자체가 우리가 flush하는 toilet이나 이렇게 you think of it like a potty train 할 때 쓰는 toilet보다 other version 그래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듣던 것보다 가니까 사실 좀 shocking했어요. 근데도 그 안에서 섬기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는 데비 선교사를 보고 제가 더 은혜를 받았어요. 여름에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머리를 dry하고 자도 next day는 comes out frozen hair. 그러니까 그만큼 추울 때는 그만큼 춥고 더울 때는 덥고 뭐 파리도 왔다 갔다 하고 mosquito도 왔다 갔다 하고 뭐 smelling 자체도 it's not. 근데 그 자체가 아, 선교의 삶이구나 그걸 느꼈어요. 이게 선교의 삶이구나. 그럼 저희는 오히려 감사했어요. I was so thankful that I had the opportunity. 그런 데서 같이 자고 냄새도 맡고 지냈다는 게 너무너무 저한테는 하나님의 이런 또 은혜자를 주셨구나 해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이제 데보라 선교사님을 그 지역에 잠깐 얘기하면서도 그 애들에 대한 그 마음도 같이 느꼈어요. 왜냐면은 선교사님 특별히 뭐 한다는 것보다는 she says they're being their friends, hearing them out. 그러니까 listening보다는 hearing. It's two different terms. When you hear, you could feel what they're going through. 그래서 그 선교사님이 나누면서 애들 할 땐 우리가 이렇게 듣고 거기 가서 잠깐 파워 뭐 그 VBS 하면서 느끼는 그런 잠깐 short conversation 아니라 얘들 삶에 정말 가면은 it's worse than what it appears. 그럼 너무 heartbreak가 되고 그 스토리 자체에서도 얘네들은 there's no one to share. 뭐 기쁨이든 슬픔이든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선교사 때문에 it's their true friend who could they open up and tell everything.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this is what they want. This is what they want. 그래서 그 은혜 자리에 받고 또 그 베키랑 그 Christian family 또 섬기는 그 as a foster parents 그 Native American 애들을 take in해서 얘들은 shift around니까 얘들은 누구한테 마음을 오픈 안 해요. 왜냐면 they don't want to get hurt again and be abandoned. 그래서 근데도 그 애들을 맡길 때는 take in해서 사랑해주고 we're always here for you. We're always here no matter 그 confirm을 주면서도 주님의 사랑으로 take care한 거 보고서도 너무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또 거기에 밥 선교사님을 또 만나게 됐어요. 그 일순에서 밥 선교사님, he's been there 10 plus years. 그 또 shack이랑 거기 또 그 land를 봤는데도 밥 선교사님도 첫 번째 갔을 때는 정말 전도하기 위해서 선교사님으로서 자기 비전을 갖고 갔지만 정말 more than 10 plus years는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섬겼어요. 섬겼어요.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사랑으로 그분들이 원하는 거를 가서 섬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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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more. 근데도 지금은 하나님이 또 그 우리 또 일순을 통해서 또 open을 도와주다 보니까 그 애들이 그 shack이란 거기 안에는 정말 teen을 위해서 coffee house 비슷하게 만들어서 애들이 와서 hang out하고 하는 그런 거 애들이 naturally 와서 그냥 hang out해요. 아무것도 없고 음악도 들고 hang out하다가 또 옆에는 보니까 그 또 another Christian family, 크리스티라는 그 Christian family는 정말 엄마 같은 그런 분위기를 주신 분이 또 하나님 연결해 주셔서 그분이 neighbor 되면서 그 집에 가서 또 Bible study, sleepover 그런 거 하면서 애들이 그 지역의 애들이 자꾸만 마음이 열어지면서 natural하게 hang out하고 그 loneliness를 또 love를 느끼면서 그리고 그 땅에서도 10년 plus지만 겸손한 마음으로 인내하는 마음으로 one step at a time 하나님 주신 시간을 맞춰서 그 지역에도 땅에도 planting부터 뭐 ice skating부터 tree house부터 이 develop함을 보면서 꿈을 그 아까 우리 목사님 대로 그분은 하나님 주신 꿈을 인내를 가지면서 하나님 했다는 걸 보면서 또 다시 아, 모든 게 하나님 손에 있구나. 하나님 손에 있구나 걸 다시 느끼고 또 배우게 됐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사실은 그 이순 우리 팀 리더들, 우리 이순에 있는 세인트크로스 리더들을 만나기 전에 오기 전에 하나님, 제가 와서 뭘 물어봐야 되나요? 어떻게 계약해야 되나요? Right question? What do I ask? Right question. 그런 마음으로 긴장하고 갔는데 딱 거기 데보라 선교사님 만나면서 거기를 지나면서 저한테 마음을 주신 거는 just enjoy. 그 마음을 주더라. 가서 편안한 마음으로 놀러 왔다 생각하라고. 죄송하지만 놀러 왔다는 마음을 주셔가지고 제가 그 리더들을 만났어요. 우리 그 마크, 머리, 캐런 다 youth 그쪽에 그 director involved 만날 때는 저는 오히려 편안한 마음으로 만났어요. 그냥 오랜만에 만나는 friend다, 친구들이라. 그래서 오히려 막 적극적으로 비즈니스 스타일로 뭐 미션에서 뭐 플랜 그런 거보다는 그냥 마음을 편하게 가지니까 그분들도 저한테 오래 이렇게 반가워하는 마음대로 surprise지만 얘 너무 반갑다. 또 자기네들 이렇게 8일 때만 오는 게 아니라 그 mission trip 때만 culture exchange로 온 게 아니라 그냥 자기네들 와서 그냥 만나러 또 왔다는 그런 마음을 주셔가지고 저도 오히려 자연스럽게 그냥 더 편안한 마음으로 더 대화, 깊은 대화, 뭐 그냥 mission의 plan도 했지만 그거보다도 그냥 they're what's going on with their life. 그냥 regular 우리가 친구 오랜만에 만나면 업데이트하는 식으로 그러고 대화가 되니까 그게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connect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캐런에서도 만난다는 게 반가움도 있고 더 너무 좋았다는 그 마음이 있어서 저태 마음도 아, 이거는 우리가 너무 우리의 motivation이 pure해야 되겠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우리 안에 있는 우리는 꼭 미션을 해서 이번에 이거를 꼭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보여야 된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 사람들이 못 느끼다 생각하지도 그 사람들은 그걸 느낄 것 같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정말 그냥 pure한 motivation 하나님 보내니까 이 사람들 아까 목사님 얘기한 대로 그 사람들의 환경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 환경을 change하고 우리가 뭘 하려고 하면은 그게 아니라 what they need is our friendship. That's all they're longing for. 왜냐면은 걔들은 데보라 선교사님 얘기하는데 어디 belonging이 없어요. 근데 there was a quote that she shared with us. 근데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얘들이 오히려 religion이면 religion을 붙들고 family면 family를 붙드는데 얘들은 거의 다 중간에 있는 거예요. There's nothing to hold. 그러니까 우리가 갈 때는 우리의 그 사랑을 느끼기 때문에 그 우리의 friendship을 얘네들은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포커스를 lose 하면은 얘들이 그걸 누구보다 더 알기 때문에 그 betrayal은 더 크지 않을까 그 생각이 너무 들더라고요. 그러면 다른 데 betrayal 되는 거 똑같이 우리 때 betrayal 느끼면은 우리는 그 사람들 상처들은 얼마나 더 클까? 그걸 많이 하나님이 이번에 저한테는 그 깨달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가서 그냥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 connect 해줬으니까 그냥 사랑하는 거다. 사랑하는 거다. 그리고 우리도 똑같이 우리들도 사람들한테 배신을 당한 적 있어요. 친한 친구, family member, 누구한테라도 우리가 상처받지 않았나. 그럼 얘들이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같이 connect하면은 그 사람들의 아픔을 우리가 자연스레 느끼고 그거를 우리가 품고 그냥 just be their friend 그런 마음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아, 다시 그냥 back to basic 그런 게 아닌가. 저한테는 하나님 그 마음을 주셨어요. Go back to basic. I'm not a God. I'm not a God. I can't do anything. We just cry with them, laugh with them, hug them, touch them. 하나님 주신 그 마음의 사랑을 갖고 하면은 그게 자연스럽게 얘네들이 통하고 지금도 그게 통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도 캐런 마크도 정말 내가 캐런하고 마크 뭐 메리도 안지 little 되면서 뭐 못한 2 years 아는 건데도 반갑게 기쁘게 하고 거기 또 가니까 케일럽하고 브랜든도 왔어요. 캐런이랑. 그래서 와서 또 자연스럽게 그냥 또 their update in their life 그냥 share하고 what's going on 그러면서 그게 그냥 저는 너무 감사하고 너무 그냥 편했어요. 그냥 8월 따라가는 그거보다 다른 느낌이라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하는 마음을 주셔서 정말 invitation을 받아서 우리 가서 또 그 LCO의 middle school 8th grade graduation도 보고 high school graduation도 보고 그래서 또 많은 또 이렇게 시간을 보내서 다시 우리의 또 포커스를 하나님 또 잡아주시지 않나. 그래서 우리가 또 너무 오래다 보면은 우리 포커스도 lose 할 수 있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이 다시 그 주님이 주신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이 우리가 lose했으면 다시 그거를 회복하면서 그 사람들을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가 그냥 무엇보다는 그거를 품고 사랑해주면은 하나님 시간에 하나님 보이지 않게 그 밥의 선교사님의 그 지역을 보면서 저는 그걸 더 많이 보게 해주신 것 같아요. 그 밥 선교사님도 얼마나 처음에 답답했을까. 그런 10 plus year에 그냥 섬기고 또 하려는 대로 하니까 일순의 팀에 또 연결해줘서 또 지금은 또 그 크리스티 뭐 거기 또 베키 family 해서 하나님이 또 생각지도 않게 타임이 타임에 확 열게 해주시니까 저는 이순에도 그런 꿈을 가지고 아, 하나님도 하나님 시간에 그렇게 해주시겠구나. 그래서 다시 또 confirm을 주시고 더 힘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그냥 감사합니다. 네.